안녕하세요. 오늘 필라테스 마지막 수업날이자 해부학 마지막 시험날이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빨리 10분 만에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정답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냥 답을 외우기만 하는 건데 그런 건인데도 너무 어려워요. 저한테는. 해부학이나 이런 게 처음이라 정말 힘들었는데 저희가 보는 필라테스에서 쓰는 교재들이 정말 체계적이라서 공부하는데 정말 시간만 있다면 어렵지 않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아이들과 같이 있다 보니까 공부에 집중할 시간이 사실은 좀 부족했어요. 핑계일 수도 <laughs> 있지만. 그래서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근육에 대해서 배워야 되고, 근육에 따른 움직임, 동작이라든지 이 근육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운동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외워야 되는 게 그 테스트입니다. 오늘 이때까지 봤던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쫙 같이 한꺼번에 테스트 보는 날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4개월 동안 진짜 일주일에 2번 하루 4시간씩 시간을 보내고 또 평소에는 연습도 하면서 그렇게 과정을 마쳤는데요. 오늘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따가 저의 같은 반 동료 선생님들하고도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꼭 시청해주세요. 이것들이 테스트 예상 문제들이었고요. 우리 몸에도 이런 다양한 면이 존재합니다. 알고 계셨었나요? 내가 답을 다 못 썼던 시험지라 이거는 상식이죠. 경추, 흉추, 요추, 엉치뼈, 꼬리뼈. 이걸 외우려고 경흉, 요, 엉꼬, 경흉, 요, 엉꼬 이렇게 외웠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여기 시험이 나왔네요. 근데 지금 또 다 까먹었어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이게 쪽지 시험을 주로 한 달에 한 2번 정도씩 보고요. 이제 제가 받은 교재인데 이거는 캐딜락에 대한 교재고 기구별로 교재들이 다 있어요.
기구별로 교재들이 다 있고, 이건 해부학 교재 두 권 정도, 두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글자도 크고 글자가 별로 없어서 아주 초보자가 보기에 좋아요. 공부만 하면 돼요. 저는 안 했지만 이렇게 자세한 동작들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교육 과정이 끝나고 혼자 공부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또 해부학. 저희가 과정을 다녔던 곳은 해부학에 굉장히 원래 물리치료사 출신이신 분이 원장님이셔가지고 해부학이나 이런 근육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시키세요. 회원을 잘 알아야 우리가 적절한 운동을 처방할 수 있다고 여겨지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제가 배웠던 본원 필라테스 입구입니다. 원장님께서는 되게 환경 친화적이시고 식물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입구가 이렇게 예쁘게 그리너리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갈게요. 신발장도 아주 그리너리하죠? 오늘 시험이 있어서 조용합니다. 저도 시험 보러 들어갈게요.
어머나, 소름 돋았어.
그때 잠깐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밝게 또 인사도 해주시고 먹을 것도 챙겨주시고 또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면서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나도 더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다들 뭔가 편하게 잘 대해주셔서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별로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한 달, 두 달 좀 배웠다가 이 공고를 보고 뭐야, 1대1보다 싸잖아 막 이렇게 <laughs> 생각돼가지고 그래서 했는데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지 너무 못해서 다른 분들 <laughs> 티칭을 잘 못해드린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부끄러웠지만 그래도 출석만이라도 하자 이런 마음으로 완주를 해서 너무 같이 해줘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 우리 반 분위기가 너무 학구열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너무 좋아서
정말요?
주도적인 네, 전체적인 분위기 너무 좋아서 열공할 수 있게 진지하게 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금 밖에서 봤을 때는 약간 다 따니까 나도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되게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배우다 보니까 너무 더 공부할 게 많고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이걸 하면 할수록 약간 이쪽에서 일을 하거나 관련된 일을 하거나 하려면 강사의 경험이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실기까지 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따야겠죠? <laughs> 열심히 해서 따서 강사 경험을 좀 많이 쌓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많이 바뀐 상태라서 더 마음이 무거워졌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빨리 끝나가지고 아직 조금 덜 대화도 나눠보고 했는데 아쉽기도 하고, 여하튼 모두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 어, 음, 필라테스를 처음 해봤는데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운동인 건 확실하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점점 어려워지는지 <laughs> 어려워지고 나름 열심히 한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시간이 빨리 가서 좀 부족한 느낌이 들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나고 다른 선생님들도 다 열심히 하셨고 다 같이 열심히 하시는 분위기였는데 초반에 조금 뭔가 부끄럽고 그래서 조금 자기가 뭔가 못했던 것 같아서 그런 초반의 시간이 조금 아쉽고 좀 그렇네요, 저는.
맞아요. 예. 맞아. 입이 떨어지지 않는 <laughs> 가르치라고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마스크 코로나 때문에
내가 뭘 배우면서 뭐 공부하면서 아쉬운 거는 좀 처음이었던 것 같아서
오, 짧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이런 건 처음 느껴봐서 아무튼 좋은 경험이었고 더 이제 빨리 전 실기를 좀 빨리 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러지 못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배우면서 들더라고요. 이게 배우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서 그래도 준비해서 얼른 실기 따고 저는 이제 이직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연습이 많이 필요한 수업이겠다 싶었는데 이제 제가 공교롭게 회사 일하고 겹쳐갖고 되게 어쨌든 꾸역꾸역 완주를 했어요. 근데 오늘도 올 수 없는 상황인데 잘라라 그러고 그냥 왔거든요. <laughs> 오늘 안 보면 이렇게 못 볼 것 같아서. 그래서 그동안 너무 즐겁게 잘 수업 같이 함께 할 수 있어 너무 좋았고, 다음에는 뭐 선생님들이 강사고 제가 회원으로 만날 수도 있겠죠? <laughs> 네, 지금은 누굴 티칭하기 전에 제 몸부터 잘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